지금 헤이븐 상담소 대표로 있고요. 상담 공부는 석사를 샌디에고 주립대학에서 정신건강으로 전공해서 사회복지를 했거든요. 박사는 부산대학교에서 했고, 이천이 년도에 귀국해서 한국에서 이제 강의를 좀 오래 하다가 지금 육 년 전부터 요 상담소를 차렸어요. 계속 강의만 하다가 어, 그때 창원에 조현병 환자가 너무 많아서 사고가 많이 났다라는 뉴스 기사를 보고는 상담소가 이제 좀 필요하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다른 일하고 맞물려서 상담소를 설립하게 됐고, 상담소 하면서 제가 목표라고 생각하는 거는 어, 성경 말씀대로 우는 자와 함께 울라라고 하는 말씀, 그 말씀을 실천하고자 하는 마음이 제일 컸고, 우리 클라이언트들의 몸과 마음과 영의 질병을 치료해 주면서 같이 울어주려고 상담소를 설립했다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강점은 제 생각에는 전문성? 제 생각에는 제가 상담 공부만큼은 누구보다도 안 떨어지게 많이 했다 자신하고요. 또 우리 부대표도 저 밑에서 배워서 빡시게 시켰다. 그거는 자신 있어요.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제가 볼 땐 뭐니 뭐니 해도 내 앞에 있는 클라이언트를 사랑하는 마음, 그게 제일 중요하고요. 또 이제 내가 배운 것들을 적용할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뭔가, 그거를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하다 보니까 가장 많이 제가 요즘은 한 이, 삼 세대에 걸쳐서 내려오는 병이 많아요. 그래서 가족을 최소 삼 세대까지는 열심히 한번 분석해 보는 거, 그 사람의 마음의 병이 자기만의 문제가 아니라 자기 가족의 대대로 내려오는 그 전체적인 문제라는 걸 이해하게 되면 자책도 좀 덜하게 되고, 또 자책을 덜하면 상담에 좀 적극적이 되더라고요. 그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하나님께서 희한하게 우리 상담소에 천재를 많이 보내주세요. 이제 마음의 병 때문에 공부도 안 되고 자기 기능을 발견도 못했고, 어, 정말 가족들이 볼 때는 대학도 못, 못 간다 이랬던 청년들이 이제 상담하고 나서 자기 기능을 찾고, 그래서 자기 원래 할 수 있는 능력을 개발하고 발휘해서 어, 그런 거 보면서 너무 기쁘고 보람되고 하나님한테 감사하고. 상담소 오픈한 초기에 청년이 한, 한 사람 왔어요. 이십 대 중반이었는데 하루에 초코파이 두 개를 먹고 산다고 하더라고요. 첫날 숙제를 뭘 냈냐면 햇반하고 김하고 김치하고 계란 후라이 하나 해서 먹기를 매일 한 번 밥 먹기를 숙제로 냈는데, 그 친구 만나고 제가 많이 마음이 아팠어요. 근데 상담하고 육 개월 되니까 키가 커서 바지를 새로 샀다고 하더라고요.
한 이 년 되니까 이제 청년이 진짜로 처음에는 약간 중학교 일 학년 정도밖에 안 돼 보였던 청년이 이제 키도 크고 어깨도 커지고 해서 정말 자기 나이만큼 보이는 거, 그때 제일 기뻤고, 제가 가장 힘들었던 클라이언트가 그 청년이었던 것 같아요. 우선 마음의 병 때문에 자책을 하는 분도 많고, 또 마음의 병이 안 낫는다, 또 약을 먹으면 안 된다, 이런 잘못된 정보를 갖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, 제가 마음의 병 때문에 한 삼십 년 정도 미국에서도 한국에서 상담을 한 거거든요. 근데 제가 갖고 있는 확신은 뭐냐면, 마음의 병은 보통 이, 삼 세대 이상의 문제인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나만의 문제라고 생각하지 마시고, 마음의 병도 실제적인 병이기 때문에 치료를 받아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해야 되고, 그리고 보통 안 낫는 경우는 너무 늦게 치료를 시작해서 그래요. 그러니까 되도록 빨리 전문적인 상담가를 만나서 치료를 해야 된다. 그걸 강조하고 싶어요. 우리 상담소가 창원에 있거든요. 가음정이 있기 때문에 창원 터널만 지나면 바로 있어요. 좀 멀리 계신 분도 버스 타고 오시면 남산터미널 내리시면 걸어서 십 분만 오시면 되고, 또 우리 상담소에 저도 있고 우리 부대표도 있고 하니까 언제든지 오시면 우리가 열심히 어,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